음. 기본으로 나오는 거. 예뻐. 어, 자동. 충전된 거 아니야? 하나를 두. 먹어볼게요. 이거 괜찮지? 근데 무겁지 않아. 응? 그냥 그냥 많이 먹어. 그냥 많이 먹어. 그냥. 근데 씨가 조금 많아. 그러니까 엄마가 흰색깔 부분 안 넣으려고 최대한 저 빨간 부분 엄마가 먹었단 말이야. 그래서 씨가 좀 있어.
뭘 좋아? 여기 학교 쪽이야.
응.
맞아,
말해. 상황이 막 지금 아니, 방치 없었지.
뭐야, 뭐, 시간
지금 빨간 먹어? 다 먹을 거야?
그
끝. 십 분이면 도착. 순천 왔는데 차가 진짜 짱 많아요. 순천만 생태 문화교육원.
재한이가 사준 커플 의도치 않게 사준
의도치 않게 받은 선물.
사이즈 안 맞춰서 승리 선물 주기. 내 거 하나 더 사기. 반품하면 되는데 그러지 않아.
어떻게 그래? 커플 신발.
근데 사주고 싶었어. 그래서 교환 안 한 거야.
진행을 했을 때 좀 더 심적인 이점을 제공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게 내가 사용하고 있는 블럭이 multi block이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는가를 확실히 아셔야 돼요. 지금 보시면은.
그 정도로 미술 좋아해. 내가 진짜 미술 하고 싶었던 게 어렸을 때 한 번에 화가 꿈이었던 적이 있었어.
응. 응.
그래서 미술학원을 다녔어.
음.
근데 거기서 진짜 재능 먹던
<laughs> 아니 그러니까 그냥 추억으로 그리는 거지. 신뢰할 수가 없네. 응? 벌써부터 느껴지는 성의 없어.
<laughs> 나 진짜 진심으로.
자기야, 얼굴 눈, 코, 입 어떻게 그릴 거야? 이거 얼굴이 아닌 거지?
이거 배드민턴 포기야.
나 아니지 저거? 세상.
이거 하나. 내가 손재주가 없나 봐.
나도.
너 만든 거야?
음.
뭐야, 벌써 다 했어.
어.
내가 꼬리를 만들 테니까 자기가 맨, 맨 밑단만 만들어줄래?
어디 맨 밑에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줄게.
형태를 모르나 봐.
자, 우리 한번 해보자, 같이. 보자. 성격이 좀 그긴 한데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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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가 만든 거. 이제 교육원 나가서 잠깐 밥 먹으러 갈 거예요. 더운 날씨에 축구를 뛰고 싶다는 남자친구. 어떻게 생각하세요?
좀, 좀
이 날씨에 뛰면 쓰러질 것 같은데요?
그럴 것 같긴 하다.
그러니까. 내가 물 와장창 부어줄게. 빨리 먹자. 국밥 먹으러 갈 거예요. 향촌국밥. 내가 맛있다고 하더니.
그래.
와. 입장 국밥거리. 기본으로 나오는 거.
자를까?
자를까 한번?
응, 한번 자르자.
음.
잘라볼게. 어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잘 굽는 거 봐라. 한 번은 정없다 했어.
진한데 깔끔해.
깔끔하다.
그지?
진짜 깔끔하긴 하다.
깔끔하지?
맛있어.
이렇게 땀이 나는데 살짝 덥다는. 이거 팔고 왔어요. 얘 근데 어디야? 조국교? 우와, 예뻐.
예뻐서 자, 자연버스.
와, 진짜 예쁘다. 우리 여기 사진 찍자. 와, 진짜 예뻐.
진짜 예쁘지.
와, 너무 예쁘다. 여기서 <laughs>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. 아, 그래 땀나? 시원, 엄청 시원한데 지금? 엄청, 엄청 시원한데?
시원은 해. 시원은 한데 땀은 나는 거야.
<laughs> 아, 웃겨.
근데 땀은 어쩔 수 없어. 조심해봐. 거기 내가 좋았어?
아니, 다른 데로 내려갈까? 여기가 좀 괜찮아 보인다. 응. 그죠? 응. 알겠다요?
세 마리.
홍사리. 홍사리가 여기는 동천구수 부지 주차장. 여기 진짜 날씨 좋은 날 완전 추천. 진짜 너무 예뻐요.
저로 가면은 공원도 많다. 장대공원이랑 죽도봉공원이랑 평화공원도 있고.
저희는 너무 더워서 바로 앞까지밖에 못 갔는데 순천 역전시장.
네.
어디서
날씨가 돌아방구. 자두랑 살구 고민하다가 살구. 살구 오천 원어치.
엄마?
성, 검, 해, 앙.
리, 은, 변, 앙. 수고하셨습니다.
뭐?
<laughs> 근데 여기도 보여줘야 돼.
짝.
완전 더워요. 진짜.
그다음에 이야.
여수 모노 여, 모, 네, 앙! 네? <laughs> 시작. 여, 모, 네, 앙!
어, 이거 옛날에 소풍 온 거 같은데?
아, 진짜?
아닌가?
나 안 와봤어.
어렸을 때 탄 거 같은데 이거?
진짜? 나 안 와봤어.
가족이랑 탔나?
더워서 그런가 사람이 한 탱시도 없어. 저희는 너무 힐링하는 거 아니야?
과연 포토존이래.
아니, 죽는 거 아니야?
제가 생각한 포토. 승민 씨 어때요?
너무 편하고 좋아요.
아, 진짜요?
네.
저도 힘들어요. <laughs> 터널 불쌍합니다. 아, 여기가 열심히 하는 직업이네요.
어, 아, 진짜 시원하다.
오, 돌아가요.
어, 완전 자동.
감사합니다.
출발!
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 출발!
바이바이.
같이 가보자고요.
이제
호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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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출. 너무 더워서 옷 갈아입고 이순신 광장. 여수 언니 유튜버, 유튜버 내가 자기 약화랑 포차도 사준대. 어, 여기 있었어. 어, 여수 봄날에. 안 사? 지금 바다김밥 가는 중이에요. 어, 바다김밥. 왜 줄이 없지? 품절된 거 아니야?
뭐 먹을 거야?
아, 명랑 오믈렛 생겼다. 자매 콩물. 셀프바. 서울해장국 김치찌개 이 인분. 하나를 두 개. 완전 기본이다.
응. 그냥 그치 있다.
그치? 좋아. 그래?
저요. 이래서.
그래? 떨떠름한 표정이야.
뭐?
<laughs> 왜냐면 지금도 김치찌개니까.
맞아 맞아. 내일 오전 내일 오전 먹던 거 하자.
무슨 느낌인지 알지? 그래 그래.
어, 좋은 방부터 가자.
아니야.
저희
맛있네. 아, 김치찌개 내 스타일이지. 맛있는데 난? 아니는?
먹으면
그치? 한수.
여기나.
두부는 별로 안 좋아하지만
뭐?
건강을 위해서.
서시장 근처 가서 포켓탕이랑 먹고 술 먹고.
응, 응, 응. 음, 어머, 노른자. 노른자, 도른자.
귀여워.
응. 알아. 개인 부식이라는 건가?
아니, 김치찌개만.
김치찌개만. 한 번 더. 중화 어묵김, 명란 오믈렛, 갓참치 세 종류 샀어요.
이게 중어묵, 갓참치, 명란 오이 커틀렛,
명란 오믈렛 먹어볼게요.
오믈렛.
이게 갓참치.
이렇게 중어 어묵. 짠.
음,
음.
음, 맛있어. 명란 오믈렛. 음. 나는 음, 오이 맛이 좀 너무 강한데? 오이 싫어하는 사람은 비추천. 오이 맛 너무 강해. 어머,
하나도 아니야.
너무 매워.
오늘은 너무 더워요. 충장 났는데 너무 더워.
지금 충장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. 야채를 담아주세요. 음. 아, 바글바글 끓었으면 좋겠어. 왜 이렇게 안 끓지? 나, 나 배고프니까 더 그런 거야. 응. 아니, 공깃밥. 맛있는 거야?
아? 미리 준비한 게 너무 웃겨. 이것도 준비해볼까?
저기 다 있으니까.
아, 이것도 다 있었어? 더 먹을까?
응.
파인애플.
음.
너무 맛있어.
쉽지 않아요.
진짜? 이거 근데 그냥 먹는 아니야? 진짜? 이거 진짜 아니다.
아,
한번, 한번 데친 건가?
그건 뭐예요?
근데 소스가 무슨 소스인지를 모르겠어.
칠리, 땅콩, 뭐, 뭐나.
아. 그러니까 이거 세 개를 모르겠어. 이게 것 같은데?
음, 이런 것 같아. 다 뜬다, 이거.
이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짠.
짠. 음.
맛있어. 아, 면이 있어? 응. 나 맛있지? 아?
귀여워.
파인애플 왕맛. 이거 배부르다. 배불러. 맛있겠다. 마무리는 죽. 감사합니다. 다이소 들려서 섬유유연제랑 폼 다이클리너 이거 화장실 청소할 때 엄청 좋다고 했어요. 이거랑 옷걸이랑 잇이랑 없어요. 그리고 지금은 셀프 주차하는 중, 아니 주유하는 중. 그리고 이제 집 가서 쉬도록 할게요. 다음날 먹어서 그런지 너무 질겨요. 뭐 같아?
무화과잼. 음, 맛있어. 그냥 그래. 그리고 무화과잼은 샹달피가 맛있어. 샹달피가. <laughs> 진짜 질겨. 어때, 잼? 음. 두 번째는 마늘 바게트 소금빵. 음. 안에 크림치즈도 들어있어요. 이렇게 더 부드러운 것 같아. 음. 음. 마늘 좋아. 짜파게티에 이거 무슨 피자지?
불고기 피자에 치즈바이트, 고구마 무스.
음. 그리고 할라피뇨랑 오늘은 히비스커스 하이볼. 이거. 그리고 갈릭 디핑 소스 추가. 먹어볼게요. 얼른 먹자.
응.
이번엔 저거보다 나?
응. 한잔 할 거야?
음.
짠. 너무 달지?
아, 진짜 맛있어.
안 달아?
좀 달걀은 진짜 맛있어.
아, 이거
음, 맛있어.
응.
어?
왕.
아, 진짜 맛있다. 치즈가 엄청 많네?
그러니까.
치즈가 왜 이렇게 많아?
나 치즈 피자 시킨 것 같아.
그러니까. 이거 치즈 엄청 많다. 아니, 이런 거 좋아해. 이런 꼬시래기? 이런 거 이렇게 먹는 거 좋아해.
음. 새해 가져온 고추 참치.
근데 원래 피클을 안 주나?
그니까.
근데 피클이 원래 기본 주지 않아? 피클을 안 주네. 나 그냥 디핑 소스 생각도 못했어. 진짜.